칠 절 말씀부터 보세요. 칠 절 말씀부터 시작. 첫째 천사가 나팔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다. 여기까지 칠 절만 봐요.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 하신 말씀이 어디에, 어디 일어나고 있어요? 오늘 <clears throat> 계시록 팔 장 칠 절에서 일어나고 있어요. 피 섞인 뭐라 그래요? 피 섞인 우박과 불이요. 다 들어가니까 피 섞인 우박과 불이 어디에 쏟아져요? 땅에 쏟아져요. 그러니까 수목의 삼분의 일이 탔어요. 이런, 이런 일이 어디서 벌어지냐 하면 북한에 지금 그림자로 보여줘요. 북한에. <coughs> 우리나라 탈북민들이 몇 명인 줄 알아요? 삼만 명이 넘는다 그래요. 정확한 숫자는 모르지만 <coughs> 탈북민들이 남한에 내려와서 제일 많이 놀라는 게 뭔지 아세요? 일 번 자동차가 많다. 이 번 높은 아파트가 많다. 삼 번 백화점이 많다. 사 번 뭘까요? 산에 나무들이 많다. 뭐 보고 놀래요? 북한 사람들이 놀라는 건요, 우리나라 산에 나무들이 많은 걸 보고 놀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산에 나무들이 많은 걸 놀래본 본 적이 있어요? 구창치, 나무 캐러 가려면. 북한의 탈북민들이 제일 놀란 건 산에 나무들이 많고 풀이 우거졌다는 게 놀랬다는 얘기는 북한에는 나무가 없다는 얘기예요. 불에 타 버려서 나무들이 다 죽었어요. 없어요. 빈둥산이야. 빈둥산이야, 빈둥산. 얼마나 정치를 못했으면 빈둥산이냐고. 얼마나 정치를 잘했으면 남한은 푸른 강산이냐고. 그래서 유엔이 정한 거 있어요. 자연 녹추, 이게 자연 현상을 잘 꾸민 나라가 두 나라가 있대요. 전쟁 폐허예요. 원래 잘 되는 나라 말고 옛날에는 여러분 집사님 나무 심으러 다녔잖아. <laughs> 빈둥산에 나무 피해서 장작 끼고 하는 나라고 뭐 나무가 있어야지. 나무가 없으니까 풀이 없으니까 홍수. 그러니까 그냥 그래서 보릿고개 넘는 거예요. 뭐 되는 게 없어. 그러니까 그렇게 욕먹는 그분께서 그냥 나무 심겠잖아요. 그게 오십 년, 육십 년, 칠십 년 지나가도 울창하잖아. 그래서 울창한 그 나무가 많은 나라가 이스라엘하고 한국이래요. 이스라엘 나라도 나, 나, 나무가 없어요. 버려진 땅에 그냥 살았는데 지금 나무 울창하잖아요.
우리나라는 더 많아요. 울창한 거예요. 하나님 축복이 아닐 수 없어. 그런데 이 울창한 나무를 지금 산을 벼버리잖아. 거기다가 이제 태양광 발전소를 만든다고 쫙 하잖아요. 여러분, 그게 무서운 재앙이 불러와. 볼까요? 팔 절. 함께 씁니다. 둘째 천사가 나팔 부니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짐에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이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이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. 보세요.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그냥 바다에 던져지니까 바다가 삼분의 일이 피가 돼버리잖아요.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떨어지니까 나무가 그냥 다 타버리잖아요. 지금 뭐 바다든 산이든 태양광 발전 만난다고 쫙 했잖아요. 하나님 한 방이면 다 깨버려. 무슨 일이 지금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. 또 뭐가 있는 줄 아세요? 자, 십 절 시작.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의 이름은 썬쑥이라. 물의 삼분의 일이 썬쑥이 되매 그 물이 썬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그러죠? 지금 우리가 뭐, 물이 가장 좋은 데가 한국이래요. 그런데 물 먹, 물 사 먹고 살잖아요. 앞으로는 물 사 먹을 물이 없어요. 전부 다 오염시키는 거야. 뭐야? 나, 세 번째 나팔 부니까 횃불 탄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지잖아요. 강이 물이 다 썩어버리고 그냥 쑥이 돼버려. 다 죽어요, 사람들이. 지금 우리가 안일하게 예수 믿고 이럴 때가 아니라니까. 그 다음에 이제 십이 절 봐, 십이 절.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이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이 비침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. 낮 삼분의 일, 달과 별과 이게 해가 삼분의 일이 어두워져 타격을, 무슨 말이냐면 타격을 받는데요. 타격. 지금 영, 저기 별들을 연구하고 우주과학을 연구한 분들이 큰 걱정이 뭐냐면 이 달과 별, 이 지구가 큰 타격을 받는다는 거야. 타격 받으면 해결할 게 없어요. 그런데 성경 이미 기록해놨어. 타격 받으면 삼분의 일이 어두워져요. 어두워졌다는 얘기는 뭐예요? 모든 농작물은 끝났어. 그 다음 어두워졌다는 거는 모든 것이 어, 이제 추워. 태양열 발전소 아무 소용없어. 빛이 비쳐야지. 태양열이 있어야지. 어두워졌는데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이런 일이 지금 곧 다가왔다니까요.
그런데 이 말씀 가지고 영적으로 푼다고, 영적으로 푼다고 영적으로 해석을 해요. 그래서 해는 누구고 별은 이 타락한 주의 종들이고 달은 누구고 교회고 뭐 이렇게 해서 이것도 다 타락해갖고 하나님 직면시킨다 이러면서 이제 우리 교회는 타락하지 않았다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교회들이 많다니까. 그러면서 목사 어느 목사 교회 목사 비리 요새 뭐 방송국 나오잖아. 비리하고 한기총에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막 들추면서 얘기를 해요. 근데 무서운 건요, 그 말이 그들이 했, 비, 이게 기성교회를 비난하고 목사님들을 비난하고 이렇게 했던 그 말들이 자기에게 날아오는 독살, 독살, 독화살인지 몰라요. 근데 독화살이 자기들이 막 날아와. 그래서 그 교회에 떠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져. 흩어져. 보니까 그런 얘기를 안 했으면 몰랐는데 비리가 드러나거든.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비리 없는 데가 어디 있어? 그러죠? 비리가 드러난 교회를 떠나가. 그 떠나갔던 사람들이 지금 교회를 가자니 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우리 통합 측에서 그 교인들을 어떻게 떠나가는 그 뉴스를 들었으니까 정보를 들었으니까 그 떠나가는 교인들, 또 들어가는 그, 그 불쌍한 영혼들 어떻게 하면 그들을 포용할까? 그 연구하고 있대요. 연구할 거 없어. 말씀 게임 끝나버려, 게임은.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가지고 이 사람들을 달달달 외운 사람들이에요. 요한계시록 박사들이야. 근데 이 사람들에게 뭘 풀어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내가 모르는데 어떻게 풀어줘? 내가 모르는데. 참 안타까운 거예요. 왜냐하면 다른 걸로 얘기하면 이 사람들은 다 그 철저하게 아니다라는 걸 배웠기 때문에 할 수 없어요. 전부 다 영적으로 해석하는데 영적으로. 그런데 베드로 사도가 무서운 얘기를 해요. 베드로후서 삼 장 십육 절 읽을까요? 시작. 음, 백구십구 시작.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들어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. 성경을 어떻게? 억지로 풀다가, 잘 들어야 된다니까. 억지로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어떻게? 멸망이 이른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성경이 우리를 살리기도 하지만 우리를 죽이기도 한다니까.
왜 이단이고 왜 사이비야? 이단 쪽에서 우리 교회를 보면 또 이단이나 그러지. 누가 이단인지 삼단인지 그때 가봐야 되지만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망해요. 떨어진 별을 뭐 목사님이 요구하고 뭐 교회를 요구하고 그 얘기하고자 지금 한 성령님께서 요한계시록을 이제 길게 하신 거예요? 여기 뒤에다 넣은 거예요? 아닙니다. 요한계시록은 뭐, 누구 얘기하려고 그래요? 에? 누구 얘기하려고 그래요? 아 참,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 있잖아요. 이건, 이건 기본이라니까? 이건 기본이야. 다시 한번 봐봐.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 제일 찾기 쉬우니까. 읽어봐. 시작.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. <laughs> 제일 쉽죠? 누구 계시라 그래요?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. 타락한 목사 교회를 계시하는 게 아니에요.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한 곳이면 요한계시록이야. 그러니까 영적 해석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. 뭐요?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요. 할렐루야.